오늘은 치킨을 몇 번을 먹을지. 어제는 치킨을 3번 먹었죠, 그죠? 오늘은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파밍합시다. 네, 첫판 하고 있어요. 총 어떤 걸 쓸까나. 가방이 없네, 가방. 나왔어. 지금 전술 가방 하나 나왔는데 전술 가방에다가 뭐 할만한 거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전술 가방에다가 할만한 거. 수류탄? 수류탄 뭐 이렇게 투척류 던지는 거 좀 약간 진부하긴 한데. M249 들까? M249? 오랜만에 5탄 1000발? 잠시만, 지금 서클이 가운데거든요? 제가? 그러면 요거 보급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매우 높겠구만? 그렇겠구만. 여기 한번 떨궈주나? 떨궈주나? 안 떨구네? 어? 왜 비행기가 두 개지? 아, 저거구나. 뭔가 가까운 듯 머네. 이 차 있어요. 뭔가 저쪽에서 총소리가 좀 많이 나는데. 가봅시다. 뭐 저기 삼동 나오면은 대박이지 뭐. 아이, 뭐야 이거. 실화야 이거? <laughs> 가지가지 하는구만. 예, 가지가지 해요. 예. 예, 가지가지 해요. 예. 아주 첫 판부터 재수가 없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뭔가 지금 보급 때문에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저쪽에서 싸운다. 그죠? 뭐야, 저 시체 있네. 다 먹었나? 아니, 차 안 뒤집었으면 진작에 먹었을 건데. 아직 싸우는 중이죠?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얘는 뭐야?
좋습니다. 일단 한 명 잡았고요. 뭐 난리가 난 것 같은데 저쪽에? 뒤에서 쏘는 거 아니야? 누가 쏘던데 아까? 여기는 어떻게 됐죠? 아이고 뒤에 쏘네. 예, 좋습니다. 이게 M249지. 이게 M249예요 이게. 삼똥 먹은 애들 없지? 의인. 오케이, 대탄. 와우, 5탄 겁나 많아요. 보급상자 시체 있겠죠 아마? 또 챙길 거 없나? 아, 차가 몇 대야? 차 겁나 많네. 여기서 MG3 나와주면 오히려 더 좋긴 한데. 설마 MG3? 에이, P90 까비. 이거 탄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예, 탄 버리겠습니다. 예. 누가 먹으면 안 돼. 위험해. 아니, 애답. 응, 이것도 버려. <laughs> 다 버려.
여기서 아까 제가 한 명 잡았는데 말이죠. 아, 여기 있네? 템 상태 좋구만요. 와, 5탄 겁나 많다. 아, 잠시만, 잠시만. 다 안 채웠어. 됐어. 아, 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호. 뭔가요? 죽고 싶나요? 누구인가? 누가 총소리를 내었어? 근처인데. 이게 바위 뒤다, 바위 뒤. 누가 내게 총소리를 내었어? 오, 뭐야? 아니, 이 틈새로 쏜다고요? 실화야? 실력이 있는 녀석인 것 같구만. 머리 한 대. 일단 저기 풀피 좀 채운 다음에 푸시 한번 할까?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뒤로 빼는데요? 까불고 있어, 이 짜식이 말이야. 아, 또 있어요? 아유, 이거 뭐 끝이 없냐 이거. 싸움이 끝이 없어. 아, 저기 BRDM 뭐죠? 오! 오! <laughs> 야, 뭔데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아이, 겁나 당황스럽네. 뭐하는 사람이세요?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날아갈 뻔했어요, 날아갈 뻔. 이거 저기 5탄 좀 더 챙겨야겠다. 5탄이 없네? 너 5탄 있으세요? 오호! 놀래라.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니, 이거 좀 얘들아? 아, 얘들아? 그만 좀 나오세요. 아니, 너무하네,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아, 왜 나만 갈고. 아, 한 판 한 판이 힘들구만. 아까 내가 잡은 사람은 누구지? 아, 얘는 저기 차로 붙었나 보다. 소름이네. 얼공하면서 방송 언제 하냐고요? 더 안 합니다. 예. 캠방은 옛날에 했던 거죠? 같이 가. 요 자리 쓸까? 안전하진 않은데? 오케이. 이 자리. 아니, 심심하네. 사람이 없어. 톱10인데. 아니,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맞는 거야, 이거? 뭐야, 야야야야.
쟤 왜 까부니? <laughs> 쟤 왜 까불어? 아니 뭔 총으로 때렸는데 이렇게 피가 나냐? AR로 때렸나? 아니 요새 그치? 예, 기절이네요. 이리 오세요. 당신은 제가 굉장히 치욕스럽게, 예, 후라이팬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뭐 또 사러, 또 사러 왜? 뭐야, 또 사러? 아니 그만 사세요. 예? 아니 그만 사시라고요. 계속 살아있어 이거. <laughs> 5탄이 아닌데? 어디 또 저기 사람 없나? 아, 자리는 좋아요. 자리 나이스. 아, 드링크 챙기라고요? 아, 드링크가 없네. 오케이, 챙겼습니다. 자리가 좋음. 어디 저기 지나다니는 사람들 없나? 지나다니는 사람 없어?
땅의 김현님 유튜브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느낌 좋은데 첫판 기분 좋은 치만추.
아, 알겠습니다. 기분 좋게 치마추. 알겠습니다. 먹어야죠, 먹어야죠. 내 생각에는 저 건물 쪽에 일단 한 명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차 소리가 여기서 나왔죠? 이쪽에도 어딘가에 한 명 있고. 뒤에서는 사람이 나올라나 안 나올라나. 타타타타 타임. 아우, 아프다 임마. 아파 아파.
잡았구만. 안내메세지? 안내메세지? 잡았구요. 어딨니? 살아서 못 나가지. 에미사고 지리죠? 자, 5탄 수급. 5탄 수급 해야지. 아, 자리 또 좋아요. 자리 개좋네. 아니, 잠깐, 여기 차 소리가 또 들림. 어? 고라니 뭐지? 가쁜 고라니? 와, 4명? 다 어디 있는 걸까? 진짜 다 어디 있을까? 잠깐만, 저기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저기 둘이 싸우고 있는 거면은 얘가 마지막인가 본데, 이쪽이? 그죠? 그래야 말되지. 수고? <laughs> 많이 놀라셨나? 뛰어내리시네. 많이 놀라심? 아이고, 보급 먹고서 저한테 전해주셨네. 아이고, 저기 뛰시네. 예, 수고 치킨. <laughs> 아이고, 간단하구만. 에미사고 하나 들고서 치킨 먹었습니다. 예. 아, 간단했다. So easy.
치킨 저 혼자 킬당 1,000원에서 입금.
아이고, 땅의 개면님, 아이고, 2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1,000원 감사해요. 일단 1,000원에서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땅의 개면님.